많은 시민들이 저희 민주당 후보를 향해 뜨거운 지지를 보내고 계십니다. 저는 그 지지가 저를 향해서 보내는 지지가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차가운 물속에서 죽어간 채상병에게 미안하다는 마음, 이태원 참사에서 죽어간 우리 청춘들에게 국화꽃 한 송이 올리고 싶은 마음, 수출길이 막혀서 삼십 년 동안 운영했던 공장문을 닫아야 하는 내 친구에게 소주 한 잔 사주고 싶은 마음, 그 마음들이 모여서 모여서 거대한 물결이 되어서 윤석열의 패배를 만들고 말 것이라고 저는 확신합니다. 사랑하는 부산 시민 여러분, 이번 선거는 채상병에게, 이태원 참사에서 죽어간 우리 청춘들에게, 오송 지하차도에서 죽어간 우리 이웃들에게 윤석열의 패배를 바쳐야 되는 선거라고 생각하시는데 동의하십니까? 그런 마음으로 함께 해주시겠습니까? 우리 반드시 이천이십일 윤석열의 패배를 보고 맙시다. 고맙습니다.
박인영! 고맙습니다. 네. 박인영 후보.